근데 그 전에 그 최근에 이제 면접을 보는 학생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면접을 볼 때 어느 날 한 학생이 어, 연락이 왔어요. 면접 망쳤다고. <laughs> 면접이 그래서 어떻게 망쳤는데 그랬더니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찌어찌 하다가 뭐 이렇게 이 제비뽑기 해서 뭐 뽑기 해서 어쨌든 자기가 일 번이었고 그러니까 준비를 거의 할 어, 시간도 없이 이제 면접을 보러 갔는데 면접에서 당황을 하는 바람에 어, 원래 질문과는 좀 다른 아, 답변을 하게 되기도 하고 그랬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망쳤다고 이거 어쩌면 좋으냐고 연락이 왔기, 왔길래 그 이런 말을 했습니다. 혹시 제가 이 말을 했을 때 이 방송을 듣는 학부모님이 계시다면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 좀 이쁘지 않아요? 아니, 귀엽다? 이쁘다? 그죠? 이 성인이 아니잖아요. 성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취직 시험이라면 뭐야? 이 또라이 뭐 이렇게 아자 <laughs> 본심이 나왔네? 아, 그 아니 본심도 농담입니다. 예. 그, 음, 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설령 성인이라도 이해할 수 있는 거고요. 다만 이제 어, 말을 어, 결국 이 시험을 망쳤다라고 하는 것은 면접에서 시험을 망쳤다라는 것은 어, 싸가지가 없는 거가 망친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지 않다면 또 예의를 바르게 하고 그렇게 해왔다면 기본적으로 망치진 않습니다. 또 하나 그 또 면접에는 기본 점수가 있는 곳과 그렇지 않은 곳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기본 점수, 즉 점수가 있든 없든 아, 기본 점수가 <laughs> 존재하죠. 면접은. 아, 완전 빵이 있을 수 있죠. 그것은 싸가지 없는 경우죠. 그렇지 않다면 어찌됐건 뭐 면접이 기본 점수가 있는 뭐 예를 들어 오십 점 만점에 기본 점수가 이십육 점이다라고 하면 이십육 점은 먹고 가는 거죠. 누구든 아무리 싸가지가 있든 없든 이십육 점인 겁니다. 근데 기본 점수가 없다 있다라기 그런 것보다도 결국은 어, 학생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자세가 되어 있느냐. 또 우리가 가끔 뭐 어른들도 긴장하면 제대로 말을 못하기도 하고 뭐 그러니까요. 다만 이제 상대적인 거죠. 어느 경우든. 뭐 나머지 면접 보는 학생들이 정말 뭐 똘똘똘 굴러다닐 정도로 똘똘똘 어마무시하게 똘똘똘하다 라고 하면 좀 다른 문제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아, 그다지 망친 거 아니니까 너무 어, 집에서 <laughs> 걱정하면서 <laughs> 이불 싸매, 이불 <laughs> 싸매고 있지 말고 침대에서 드러누워 있지 말고, 아, 게임이나 할까? 어찌됐건 아, 마음, 아, 그렇게까지 아, 어, 마음에 담아두지 않아도 된다. 다만 그 다음 시험에서 그때 나왔던 문제들을 어, 그때 나왔던 문제나 또 그때 좀 부족했던 부분을 그 다음 면접에서 잘 준비해서 임하면 됩니다. 아, 그렇다고 해서 그 대학 떨어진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으니까 아, 기본적으로 예의 바른 게 매우 중요한 겁니다. 예의 바른 거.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자꾸 인성 인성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음, 어쨌든 그렇다는 거 명심하시고 너무 괜한 걱정하지 않기를 바랍니다.